감정 좋은데 이게. 시작. 잠깐만.
아까 말씀하셨잖아, 자꾸. 오케이, 오케이.
원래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 두 번.
감자.
이거 아니야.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한번 수 있어요. 근데 여기를 안 넘어가면 진짜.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이 먼저였어? 잠깐만.
아, 진짜 이거 타임이야.
잠깐만이 먼저였잖아.
자, 우리 이제 적당히 하자. 적당히 해.
아, 왜? 왜?
그런 거 아니야?
아, 우리 왜 이래?
하늘에 비를 내리게 하며 땅을
접어!
접어 달리며 날카로운 칼을 꽃처럼 휘두르고 날카로운 칼을
왜요? 못 들으셨잖아요.
그렇게 말했는데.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게 안 했어요. 날카로운 칼을.
한 명씩 하자, 한 명씩. 정답 던져, 한 명씩. 숭숭숭 이렇게.
오케이!
15초 남았대, 15초, 15초, 15초.
다 던져, 그래, 다 던져!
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야, 다 던져.
와, 엄청 많이 들어갔어.
야, 많이 던졌다, 많이 던졌다.
오케이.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한 거 아니야?
자, 셀게요. 둘. 24, 26.
이건 아까 그거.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조금 잠깐 룰을 어긋났으니까 하나 빼고 26개.
너무 정정당당했습니다.
사랑다운 사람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랑하고.
아, 지금 레오 사면 다 갔어요.
아, 여기는 이동이라서 프리예요.
네?
프리예요? 프리예요.
아,
우리 밥 먹어도 돼? 네. 여기 이때 밥 식사하고 오셔도 됩니다.
프리라고? 아, 진짜?
네.
진짜?
원래 이동은 닦는 타이밍이에요. 원래.
아, 원래 있구나.
저희가 이번에는 유닛으로 춤을 추기 때문에 이동은 신경 쓰지 않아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때 스태프분들하고 얘기도 하고.
저 켄 씨 근데
그래서 좀 새로워요.
저는 본집도 갔다 와요.
아, 무슨 본집을 갔다 와.
예, 본집 어딘데?
아, 무슨 어딘데?
어딘데? 건대 갔다 온다고?
건대가 여기가 아니지. 건대 이쪽이지. 빨리 가자, 빨리 가야 돼. 레오! 레오! 됐어, 됐어. 됐어, 실패!
뭐야? 잘했어.
아, 레오!
원래 들어갈 때 원래
아, 레오!
원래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무슨, 어디서 화이팅을 외쳐요?
원래 들어갈 때
원래
아니,
애드립이 있어요.
저기요!
아니 원래 한번 자, 아니 그러면 오해하시니까 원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요!
원래 안무.
아, 무슨 원래 한 거예요?
원래 안무 보여드려. 원래 안무.
들어갈 때
아니, 아, 진짜 무대 들어갈 때, 저기요!
원래 안무. 아 원래 안무 원래 안무.
이거라고?
아 제가 무대 퍼포먼스 잡고.
아니, 진짜. 레오 깜빡했어요?
아니 원래 들어갈 때 있어요 그게.
아, 미치겠다.
아, 나 표정 봤어.
정속으로도 그래요?
네.
표정 봤다고? 표정도 그 표정이에요?
네, 원래.
이 표정으로 이거 한다고?
원래
위태로운 조향사의 느낌을 위태로운 조향사의 느낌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
그냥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너무 힘든데.
아, 그러면
아, 근데 멋있긴 진짜 멋있다.
솔직히 안 끊으셨으면 솔직히 오늘 걸작 나왔는데.
아 진짜?
네?
아니
아니, 그 협박을 하세요. 네?
죄송해요.
방송에서 정색하시는
아니에요.
죄송해요.
아.
아 잘한다.
아!
아 잘한다.
아!
아 잘한다.
아! 달라!
왜 어디서?
레오!
어디서?
레오 오빠! 아, 이거 진짜.
아 레오가 탈락이면 두 개가 날아가는데 선물이.
아, 원래 부딪히는 거예요.
에?
원래 부딪히는 거예요.
원래 부딪혀?
아 원래 부딪히는 거야?
원래 부딪히는 거 어딨어?
원래 부딪혀야 돼. 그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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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원래 부딪혀요. 하다가 해가지고
원래 부딪히는 거야.
저희가 이게 포켓몬스터를 보고 그 몸통 박치기 기술을 여기다가 썼습니다.
이렇게 원래
몸통 박치기?
예.
아, 일단 레오 물 좀 줘요, 물 좀. 물 좀 주세요.
원래 안무를 모르셔서 그런 건데.
이게 안무가 향이 섞이는 과정을 <laughs> 서로 이렇게 부딪히면서.
네. 와, 이런 애들인 줄 몰랐어요.
진짜인데.
아, 말도 잘해, 말도 잘해.
그러면 우리가 일단 실패를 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자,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재환이 생일 축하합니다. 타임 이거 뭐예요? 타임 이거 뭐예요?
아니, 왜?
이거 아니지. 이거 특수초.
아니, 왜 커피컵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아니, 불이.
저는 한마디 이거 진짜 한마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코로 사실 케이크를 몇 번 떠봤거든요.
네. 네.
이렇게 안 꺼지는 건 처음이에요. 예, 이렇게 안 꺼지는 건 처음입니다.
이렇게 안 커지는 거 처음이에요.
예.